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이십삼일 굿모닝 MBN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국내 첫 코로나십구 백신이 될 아스트라제네카 접종이 오는 이십육 일 오전 아홉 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발표될 신규 확진자 수는 어제에 이어 삼백 명대 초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검찰 인사를 둘러싼 갈등으로 사의를 밝혔던 신현수 민정수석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자신의 거취를 일임하면서 업무에 복귀했습니다. 법무부가 중간 간부급 인사에서 월성원전 등 주요 현안 관련 수사팀 검사를 유임시키면서 신수석 패싱 논란은 일단 봉합됐습니다.
이란 정부가 칠조 육천억 원으로 추산되는 한국 내 동결 자금의 이전과 사용에 대해 한국 정부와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우리 외교부는 미국 등 관련국과 협의를 거쳐야 한다며 이란의 발표를 부인했습니다.
미국에 이어 네덜란드에서도 운항 중이던 항공기 파편이 주택가에 떨어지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고가 난 두 항공기는 미국 보잉사가 만든 같은 계열 엔진으로 해당 기종은 운항 중단이 권고됐고 우리나라 항공사들도 운항을 일부 중단시켰습니다.
수도권을 비롯해 내륙 곳곳에 한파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오 도, 낮 기온도 오 도에 머무는 등 매우 춥겠습니다. 이번 추위는 내일 낮부터 점차 누그러지겠고 동해안과 일부 내륙은 여전히 건조특보가 내려져 산불 등 화재 예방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주일 만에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다시 삼백 명대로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사업장 내 감염과 개인 간 감염이 이어지는 데다 이 변이 바이러스 확진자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 방역당국은 이번 주 추이를 지켜본 뒤 금요일쯤 새로운 거리두기 시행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강대엽 기자입니다.
어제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삼백삼십이 명입니다. 일주일 만에 삼백 명대로 떨어졌지만 휴일 검사 건수 감소 영향이 큽니다. 대형 병원과 공장 등 대규모 사업장에서 집단 감염 사례가 끊이지 않고 있고 가족과 지인 사이 감염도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다소 불안정한 상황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확진자 발생 전후로 현장 조치가 미흡했던 점은 이번 집단 감염의 단초를 제공했다는 측면에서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확진자 한 명이 몇 명을 감염시키는지 보여주는 감염 재생산 지수는 최근 이를 넘어 확산세로 돌아섰습니다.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도 아홉 명 늘어 누적 백이십팔 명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주 방역당국은 새 거리두기 체계를 발표하고 다음 달부터 적용할지 결정하는데 거리두기를 강화해야 한다는 여론이 높습니다. 시민 열 명 중 여섯 명 이상이 거리두기 강화에 찬성했고 반대는 삼십사 점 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자영업자만 거리두기 강화에 반대한다는 의견이 찬성보다 많았습니다. 교육당국은 다음 달 이 일 유치원과 초등학교 일, 이 학년에 대해 매일 등교와 함께 예정대로 개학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N News 강대엽입니다.
어제 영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이백구십육 명 발생했습니다. 전날 같은 시간보다 한 명 더 많은데 칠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백삼십일 명이 수도권에서 나왔습니다. 오늘 발표될 확진자 수도 이틀 연속 삼백 명대 초반이 예상되는데 진단 검사 수가 줄어드는 휴일과 주말의 영향이 큰 것으로 분석됩니다. 영국이 다음 달 등교 수업을 재개하고 오월에는 축구장 관중을 허용하는 등 봉쇄 해제 로드맵을 내놨습니다. 유월엔 거리두기 완전 해제를 목표로 했는데요. 하루 만 명의 확진자가 나오는 상황에서 성급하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이기종 기자입니다.
영국 정부가 사 단계에 걸친 봉쇄 해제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다음 달 등교 수업과 여섯 명 이하 야외 모임이 가능해지고 사월에는 비필수 상점과 헬스장, 도서관 등이 문을 엽니다. 오월에는 식당과 극장, 호텔 영업이 재개되고 스포츠 경기와 공연에 만 명 이하의 관중이 허용됩니다. 유월에는 나이트클럽이 문을 열고 거리두기 규제가 모두 사라집니다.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는 코로나십구의 위협이 여전하지만 국민의 심신과 경제, 아이들의 기회를 약화시키는 봉쇄를 계속할 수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일 차 접종에 집중해 접종자가 천칠백만 명에 달한 것도 결정의 배경이 됐습니다.
We're setting out on what I hope and believe is a one-way road to freedom. And this journey is made possible by the pace of the vaccination programme.
하지만 영국의 하루 확진자가 만 명 안팎에 달해 봉쇄 완화에 대한 우려가 적지 않습니다. 영국은 지난해 여름 봉쇄를 풀었다가 올해 초 하루 확진자가 칠만 명까지 폭증했습니다. 영국 정부는 로드맵의 날짜는 백신 접종 속도와 변이의 위험 등을 반영해 늦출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두 달 만에 유치원과 초등학교 등 아동 보육시설의 문을 연 독일도 다음 달 초 봉쇄 완화 계획을 발표할 계획입니다. MBN News 이기종입니다.
스코틀랜드에서 화이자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하고 사 주 후에 입원 위험이 각각 팔십오 퍼센트와 구십사 퍼센트 하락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팔십 세 이상은 팔십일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연구진은 두 백신 모두 효과가 있었다며 미래를 낙관할 만한 이유가 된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연구는 백신 접종자 백십사만 명을 대상으로 이루어졌는데 접종 집단과 미접종 집단을 비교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란 정부가 한국 내 동결 자금의 이전과 사용에 대해 우리 정부와 얘기가 끝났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우리 정부는 미국과 협의가 남았다며 아직 합의에 이르지 못했다는 기존 입장을 되풀이했습니다. 이수아 기자입니다.
이란 정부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이란 중앙은행 총재와 유정현 주 이란 한국 대사의 회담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란 정부는 국내 이란 동결 자산의 이전과 사용 방법에 대한 합의가 이뤄졌다고 발표했습니다. 동결 자산을 이란이 원하는 곳으로 옮기기로 했으며 이전을 원하는 자산의 액수와 송금 은행을 서울에 통보하기로 했다는 겁니다. 또 유 대사가 한국이 이란의 동결 자산 사용을 위해 필요한 모든 조치를 할 준비가 돼 있다 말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우리 외교부는 아직 최종 합의에 이르지 못했다며 이란의 발표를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합의에 앞서 분담금 송금 과정 등 기술적 문제에 대해 미국을 포함한 유관국과 협의가 이뤄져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우리 정부는 향후에도 이 문제와 관련해서 이란 측과 계속해서 긴밀히 소통하는 한편 미국 등 필요한 국제사회와의 소통 노력도 함께 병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미국 정부의 제재 강화 뒤 국내에 동결된 이란의 석유 수출 자금은 우리 돈 칠조 육천억 원 정도로 추산됩니다. MBN News 이수아입니다.
어제도 대구의 한 야산에서 불이 나는 등 건조한 날씨 탓에 크고 작은 화재가 잇따랐습니다. 또 인천의 한 풍력 발전기에서 난 불도 이 거센 바람의 진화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밤사이 사건 사고 소식 홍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제 오후 다섯 시 반쯤 인천 영흥화력발전소에 있는 풍력발전기에서 불이 났습니다. 발전장치에서 시작된 불은 날개로 옮겨 붙었는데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하나는 떨어지고 나머지 두 개도 좀 부분적 소손됐어요. 거기까지 미치는 소화가 늦, 할 수가 없었죠. 거리가 뭐 높이가 높아가지고.
강풍으로 소방헬기 투입이 어려워 고가 사다리차 등을 동원해 진화가 이뤄졌습니다. 결국 네 시간여 만에 화재 진압이 끝났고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시각 대구 동구의 한 야산에서도 불이 나 사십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소방당국은 인근에서 주민이 논두렁을 태우다 불길이 번진 것으로 보고 정확한 피해 규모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도로에는 차량 파편이 흩어져 있고 출동한 구급대원들이 부상자를 치료합니다. 어젯밤 열 시쯤 부산 금정구의 한 교차로에선 차량 두 대가 정면으로 부딪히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중 에스유브이 차량에 타고 있던 동승자 두 명이 안면과 머리에 상처를 입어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경찰은 신호 위반이 있었다는 신고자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MBN News 홍지호입니다.
국민의힘 서울시장 보궐선거 예비후보들이 첫 사 인 합동토론회에서 치열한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나경원 후보는 과거 오세훈 후보의 서울시장 사퇴를, 오세훈 후보는 나경원 후보 공약에 허점을 찔렀습니다. 선한빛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힘 경선 레이스에서 처음으로 열린 티비 합동 토론회. 토론 초반 격한 공방 없이 흐르던 분위기를 깨고 긴장감을 불어넣은 건 나경원 후보였습니다. 나 후보는 원내대표 시절 강경투쟁을 했다고 비판했던 오 후보의 인터뷰 발언을 문제 삼았습니다.
저는 원내대표 시절에 원내대표로서의 책임을 다한 것입니다. 어, 모든 국민이 광화문에 나가서 조국 사태를 어, 외칠 때 우리는 그러면 바라만 보고 있어야 되느냐.
스스로 짜장면 짬뽕론을 제기하신 게 불과 한 보름 전이었던 것 같은데요. 사실 제가 이야기했던 것은 본인이 중도는 실체가 없다, 허황되다 이런 말씀을 하신 거에 대한 답변이었고요. 강경투쟁하신 거 잘하셨습니다.
나 후보는 오 후보가 서울시장을 중도 사퇴한 걸 재차 따져 물었고 오 후보는 가치를 건 싸움에 후회가 없다고 답했습니다. 오 후보도 나 후보 공약이 현실성이 떨어진다고 공격했습니다.
이번에 공약을 보니까 저희 네 명 후보 중에서 제일 많이 현금을 푸는 공약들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나경원 후보께서.
제가 공약 다 꼼꼼하게 계산해 봤고요. 추후 또 토론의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은희 후보는 구청장을 지내며 문제를 해결해본 경험을 강조했고
초보 면허도 장롱 면허도 안 됩니다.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참신한 모범 운전자, 저 조은희에게 기회를 주시면.
오신환 후보는 승리할 후보를 밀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오신환이 나가서 되겠느냐? 한편으론 의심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행복한 변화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신환이 나가야 이깁니다.
MBN News 서남의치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사 차 재난지원금의 삼월 집행을 위해 속도를 낼 것을 주문했습니다. 정부와 지원금 규모 등을 두고 막바지 논의에 나선 더불어민주당은 이, 삼 차 때보다 훨씬 큰 규모를 공언했습니다. 안보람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지도부와 만나 최대한 넓고 두터운 사 차 재난지원금을 주문했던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엔 정부를 향해 신속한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정부는 추경을 신속히 편성하고 국회의 협조를 구하여 가급적 삼월 중에는 집행이 시작될 수 있도록 속도를 내주기 바랍니다.
정부 정책이 소득 불평등 악화를 최소화하는 데 기여한 만큼 앞으로도 적극적인 재정 정책을 펼쳐야 한다는 판단입니다. 민주당은 과감한 추경 편성을 압박하며 날짜를 못 박았습니다.
당과 정부는 넓고 두터운 재난지원금을 반영할 추경안을 이십팔 일까지 합의할 것입니다.
당정은 현실적으로 소득 파악이 어려운 만큼 매출 감소율을 두세 개 그룹으로 나눠 정액으로 차등 지급하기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얼마를 지급할지엔 이견이 여전합니다. 민주당에선 지난 삼 차 지급 때 삼백만 원이었던 최대 지원 금액을 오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까지 높여야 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최인호 민주당 수석대변인은 기자들과 만나 이, 삼 차 때보다 훨씬 규모가 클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소득 하위 사십 퍼센트에 대한 일괄 지원 등 사각지대를 최소화하기 위한 방안들을 정부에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재정을 더 과감하게 풀어야 한다는 민주당과 재정 건전성 악화를 우려하는 정부 사이 막바지 논의가 시작된 가운데 접점을 찾기 위한 줄다리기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MBN News 안보람입니다.
상공을 날던 보잉 칠칠칠기 부품이 떨어지는 사고가 미국에서 발생했다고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네덜란드에서도 비슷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안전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자 국내 항공사들도 문제의 엔진을 탑재한 기체 운항을 중단키로 했습니다. 장명훈 기자입니다.
상공을 날던 비행기가 희뿌연 연기를 내뿜습니다. 네덜란드의 보잉 칠사칠 화물기가 이륙 직후 엔진 고장이 발생한 겁니다. 비상 착륙 과정에서 엔진 파편은 인근 지역의 주택과 차량 위로 떨어졌습니다. 해당 기체는 미국에서 항공기 파편 사고가 발생한 보잉 칠칠칠기와 같은 피더블유 사천 계열의 엔진을 쓰고 있었습니다. 앞서 미국 유나이티드 항공사의 보잉 칠칠칠 여객기는 덴버 국제공항 이륙 직후 오른쪽 엔진에 불이 나 긴급 회항했습니다. 비상 착륙에는 성공했지만 항공기 파편이 주택가에 비처럼 쏟아졌습니다.
Pieces of metal? Yeah. Yeah. It came from the plane. Yeah.
잇단 엔진 사고에 보잉사는 해당 계열의 엔진을 장착한 기체의 운항 중단을 권고하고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국내 항공사들도 같은 계열의 엔진을 장착한 항공기의 운항을 일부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피더블유 사천 계열의 엔진을 장착한 보잉 칠칠칠기는 대한항공이 열여섯 대, 아시아나항공이 아홉 대, 진에어가 네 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MBN News 장명훈입니다.
일본 시마네현에서 일본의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는 다케시마의 날 행사가 십육 년 연속 열렸습니다. 일본 정부는 해당 행사를 계기로 독도가 일본 땅이란 억지 주장을 되풀이했는데 정부 대변인인 가토 가스노부 관방장관은 다케시마는 명백한 일본 고유의 영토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독도에 대한 부질없는 도발에 강력히 항의하며 해당 행사를 즉각 폐지할 것을 엄중히 촉구한다는 성명을 발표했고 주한 일본 대사관 총괄공사를 초치했습니다.
가상화폐 대표 주자인 비트코인 투자 열풍이 거센 가운데 미국의 경제수장이 이 비트코인은 매우 투기적인 자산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투자자들이 겪을 수 있는 잠재적 손실에 대해 우려한다는 말도 하며 규제에 나설 뜻을 밝혔습니다. 전광열 기자입니다.
재닛 옐런 미 재무장관은 뉴욕타임스 주최 딜북 컨퍼런스에서 비트코인은 매우 투기적인 자산이며 변동성도 높다고 경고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종종 불법 금융에 사용된다는 점이 걱정된다면서 거래를 수행하기에 극도로 비효율적인 수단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옐런 장관이 비트코인의 효용성과 적법성, 변동성에 대해 작심하고 비판한 건 최근 과도한 투자 열풍에 따른 부작용을 염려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옐런 장관은 그동안 비트코인에 대한 모든 조치는 투자자 보호를 위한 것이어야 한다고 여러 차례 밝히며 규제 강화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공교롭게도 미 정부 차원의 비트코인 규제 강화 움직임이 감지된 시점에서 육만 달러를 향해 치솟던 비트코인 한 개당 가격이 한때 오만 달러 아래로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미국 경제 전문 매체 씨엔비씨 방송과 블룸버그 통신 등은 비트코인 투자 열풍을 일으킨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암호화폐 가격이 높은 것 같다고 밝힌 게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MBN News 전광렬입니다.
이제 봄맞이 이사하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일일이 짐 싸기 번거로우시죠? 미국에선 집을 아예 통째로 들고 간 신박한 이사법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의 이 층 집이 천천히 골목 사이로 움직입니다. 백삼십구 년 된 이 주택은 거대한 트럭에 실려 시속 일 점 육 킬로미터로 여섯 블록을 움직여서 새 주소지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물론 주차 미터기가 부서지고 교통 표지판을 이동해야 하긴 했지만요. 집이 있던 자리에 새 아파트가 지어지면서 철거하는 대신 통째로 옮겨버린 건데요. 열다섯 개 기관의 허가와 몇 년의 시간, 그리고 우리 돈 사억 사천여만 원이 들었다고 합니다. 외딴 곳에서 며칠간 먹을 것도 없이 추위와 싸우려면 얼마나 겁이 날까요? 풍경을 찍으러 간 사진가의 카메라에 야생동물이 아닌 강아지 한 마리가 포착됐습니다. 꽁꽁 얼어붙은 강 한가운데 털복숭이 강아지 한 마리. 저기서 뭘 하나 했더니 얼음에 털이 엉겨붙어 옴짝달싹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미국 미시간주의 한 사진가가 출사를 나왔다가 조난당한 강아지를 우연히 발견했는데요. 야생동물들이 오가는 낯선 곳에서 삼 박 사 일이나 추위와 두려움에 떨던 강아지는 미국과 캐나다 구조대원들이 총출동한 끝에 기적처럼 구조됐습니다. 구사일생으로 살아난 이 강아지에게 기적이라는 이름을 붙여줬다네요. 지난 주말 이십만 명이 모인 아주 핫한 팬미팅이 열렸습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딱 열두 시간만 만날 수 있는 귀한 몸 함께 확인해 보시죠.
하얗고 큰 꽃망울이 서서히 꽃잎을 펼칩니다. 아마존에서 온 희귀 선인장 셀레니체레우스가 꽃을 피우는 순간입니다. 수분을 하려고 일 년 중 단 열두 시간, 그것도 밤에 꽃을 피워 밤의 여왕이란 별명이 있는데요. 이번엔 특이하게도 낮에 피었다고 합니다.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인공수분을 해줬는데 재스민 향기가 났다고 합니다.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교 식물원이 이 모습을 생중계했더니 시청자가 무려 이십만에 달했다고요. 지금까지 굿모닝 월드였습니다.
날씨 변덕이 참 심합니다. 지난 주말만 해도 금방 봄이 올 것 같더니 다시 멀어졌습니다. 찬바람이 불며 추워졌습니다. 어제보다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곳곳에서는 한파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지금 서울의 기온이 어제보다 십 도가량 떨어진 영하 이 점 팔 도, 대관령은 영하 팔 점 일 도까지 내려가 있습니다. 최근 포근했던 날씨 탓에 더 춥게만 느껴집니다. 오늘 출근길 따뜻하게 입고 나오셔야겠습니다. 대기의 건조함은 날로 심해지고 있습니다. 건조특보구역이 내륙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영동과 영남, 충북과 전북에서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여기에 서해안과 남해안, 제주에서는 바람까지 강하게 불겠습니다. 불씨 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지금 전국에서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오늘 종일 맑은 하늘이 함께하겠는데요. 울릉도 독도에서는 오후까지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오늘 공기의 질 깨끗하겠습니다. 전권역에서 좋음에서 보통 수준 유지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십 도 이상 뚝 떨어졌습니다. 춘천 영하 오 도, 안동 영하 일 점 칠 도, 광주는 영하 영 점 육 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한낮에는 서울 오 도, 강릉 팔 도, 대전과 전주 팔 도, 대구 십 도로 어제보다 많게는 십삼 도가량이나 낮겠습니다. 이번 바짝 추위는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겠고요. 주 후반으로 갈수록 날이 풀리겠습니다. 목요일과 금요일 사이에는 충청 이남 지역에 비 소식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